우키는티비.
네, 안녕하세요. 옷걸이 달인 염지홍입니다. 네, 제가 오랜만에 여기 우키는티비, 우키는 사람들 사무실에 왔는데요. 제가 옷걸이 여기 와서 좀 네, 필요한 거 좀 만들어 드리려고요. 이거 뭔지 아시죠? 까만색 세탁소 옷걸이. 까만색 옷걸이 세탁소 찾기는 어렵습니다. 인터넷에서 주문하셔야 되고요. 네, 뭐 똑같습니다. 코팅만 다른 겁니다. 그럼 제가 이걸로 간단한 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반을 접고, 집에 펜치 다 있으시죠? 펜치 얼른 공구통에서 꺼내세요. 하나씩. 옆에를 꾹 눌러주세요. 얇게 얇게. 그리고 옷걸이 그 아랫부분을 이렇게 쭉 당겨주세요. 그래서 그 옷걸이의 아랫부분 있던 부분을 위아래 절반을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약간 팔 벌리고 있는 모양이 나오거든요. 네, 웃기는 티비에 보니까 저도 모르게 약간 이렇게 모션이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동그랗게 새끼손가락처럼 검지처럼 나온 부분을 한 일 센티미터 좀 넘게 잡고 안으로 구십 도, 반대쪽도 안으로 구십 도. 끝! 이게 왜 끝이냐고요? 어, 도대체 이거를 어디다 써야 되나? 이게 뭐 개구리 같기도 하고 만세하는 개구리, 뭐 플라나리아 같죠? 이건 어디다 쓰냐면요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마트폰으로 아마 요새 영상 촬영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영상 촬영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. 이렇게 들고 이렇게 막 영상도 찍고, 이렇게 촬영하면 팔이 아프거든요. 이렇게 쥐고 있으면 진짜 나중에 팔 저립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요 사이에다가 핸드폰을 이렇게 쏙 끼워주세요. 자, 그러면 이게 어떤 기능이 있느냐? 더 이상 이렇게 들 필요 없습니다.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들면 영상 촬영을 이렇게, 네, 녹화 버튼을 뿅 누르고, 네, 지금 촬영 중입니다. 지금 웃긴 티비가 저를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촬영할 수가 있죠. 아래로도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. 옆으로도 빠지지 않고 좀 과격하게 흔들어 볼까요? 띠용! 네, <laughs> 절대 빠지지 않죠. 자, 근데 이제 이걸 좀 업그레이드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들고 다니면 딱 쓰기 좋은 이런 휴대폰 거치대인데요. 스테디캠이라고 한번 다 들어보셨을 텐데, 밑에가 무거우면 중심축이 있으면 안전하게 그 짐벌 기능으로 쓸 수 있습니다. 이 옆에 보니까 무거운 게 하나 있네요. 그래서 이런 무거운 것들을 위에보다 조금 무거운 거를 아래에다 이렇게 달아주면, 네, 이렇게 훨씬 부드러운 영상들을 담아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어떠세요? 마음에 드시나요? 네, 백 원짜리 스테디캠입니다. 끝!